One
아, 내가 또
can house the workshop. I breathe now and danger, the danger, can be a way the ranger.
영어 근데 얘가 이렇게
다다다다.
눈치 봐.
맞아. 너무 민망해.
나이 들으면은
어, 얘 널 쳐다보고 있어.
뭐?
어, 야, 이탈리아 카페 맛있겠다.
눈, 늘어나는 건 눈치인 것 같아.
이 쫄바지에서 뭐 이탈리아 카페 여기 얘
뭐 그렇게 눈치 보는 사람도 아니었어.
시원하다. 바보는 괜찮아.
바다의 고래, 바다의 고래.
어?
누가 이런 개그를 진짜 나는 그거 안 봐.
그래서 그냥 순수하다.
저기요.
걔랑 그런 이런 식으로 안 가. 걔랑은 진짜 욕하면서 그때 진짜 싸울 뻔했어. 걔 그거 싸워가지고.
뭐?
아, 근데 걔가 어디서
근데 진짜 제3자 입장에서는 참 순수하네.
그러니까 지자가 참 순수하다. 근데 걔가 또 어디서 조주연이 걔 현 오빠랑 같은 그 작업실에서 나온 동생이니까.
이보시오.
누구?
홍현이.
너
아니,
그래서
작업실 따로 있어? 작업실을 따로 가는 성수에.
아, 진짜?
성수에 범경이랑 충현이 오빠랑 조주연이랑
아, 진짜? 아, 그래? 근데 걔 그러면 개인 작업 못해?
왜 누가 쳐다봤어?
걔는 미쳤어.
대단하다, 진짜.
디자인에 미친애야.
진짜 진짜 미쳤네.
걔는 디자인이라 걔 주말에 놀면서 디자인을 해.
대박.
대단하다.
나는 애니메이터도 요즘에 흥미가 생겼어.
아니 어쨌든 하는데 걔가 어디서
아, 이게 다른 일 한다니까.
아니 어디서 내랑 그 현 오빠랑 옛날에 잠깐 그랬던 거 내가 어디서 듣고 왔나 봐. 걔 그걸로 얘기했다니까.
아이 좋아, 아이고 좋아.
니 걔 놀려.
아, 나는 걔 아는 게 설리밖에 없어.
니 걔 놀리는 거 많잖아.
설리밖에 없어. 설리라는 여자랑 사귀었던 거야.
응?
아, 예지도 예지도 얘기했어.
함부로 얘기하면 안 돼.
응?
조중현 오빠 지금도 바람 핀 거 얘기해.
아이고.
아, 그거 어떻게 얘기해. 그거 나 모른 척하고 있어.
말해봐.
근데 애들이 말해줄게.
아빠가 받았어.
바람 핀 게 뭐야?
I caught you. I caught you up.
뭐야? 얘기해줘. 그는 왜 그 오빠 막 귀여운
아이 좋아.
아, 그거 얘기하지 말랬단 말이야.
뭐야, 얘기해줘.
아니, 그거 조주연이 얘기해준 게 아니고 현이 오빠 얘기해준 건데. 얘 그때 놀러 왔을 때 얘는 모르니까 얘한테 얘기해줬는데 니들은 니들 모르니까 니한테 얘기해줬는데 얘네 성경 알잖아.
아이 좋아.
나 이름만 알아, 이름만.
덩실덩실?
아니 근데 아 그래도 그렇게 소문낸 거 아니니까.
근데 그게 더
말을 해. 그러니까 아니 여기서만 진짜 바꿔야 돼.
야, 울려, 울려.
진짜 나 진짜 바꿔서 내 근데
나 말 하나도 없어.
너
아니 그 바람이 그냥 성격이 이거는 나 해도 그래 근데 사실은 그 뭐 얘기하면서 막
박진영이 얘기하는 거 그대로 하는데?
뭐 이런 애니까
말하듯이 하고.
걔랑 헤어지고 나서 걔 인스타가
<laughs> 말하듯이 하고, 배로 하고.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그러니까 그중에 그 여자애가 김주현이 진짜로 몰라가지고 모르는 그런 건데 그걸 보고 이제 추측을 해서 바람이라고 하는 거야. 근데 어쨌든 이번에 시기적으로 맞았던 거지.
아, 그래서 그게 지금 여자친구. 아니, 근데 왜,
근데 1km에서
갈까요?
걔 그 때, 그래도 여자친구.
오, 야야, 거긴 안 돼.